자, 예수와주간보호센터 이용인 여러분, 오늘은 집에서나 센터에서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목 운동부터 할 건데요. 양손을 이용하여서 깍지를 끼고 천장을 바라보신 후에 쭉 목을 밀어주시면 됩니다. 십 초 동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고개를 숙이고 양손을 이용하여서 목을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목을 당겨주시면 됩니다. 똑같이 반대로 십 초 당겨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어깨 운동을 해볼 건데요. 양손에 깍지를 끼고 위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앞으로 쭉 십 초 뻗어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양팔을 교차하여서 십 초 당겨주시면 됩니다. 똑같이 반대로 십 초 당겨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 손목 운동을 해볼 건데요. 팔을 쭉 핀 후에 반대손을 이용하여서 손목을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반대로 똑같이 십 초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손목을 밑으로 향하게 한 후 손목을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십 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
네 번째로 허리 운동을 해볼 건데요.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뒤를 돌아보시면서 허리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반대로 똑같이 십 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모두들 스트레칭을 하면서 몸이 조금 개운해지셨나요? 집에서나 센터에서나 언제든지 반복해 주시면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. 끝!